자, 우리 쩡아님 거 캐릭이시고 74레벨에 32,300. 자, 현재 아바타는 전설이 없으시고 영웅이 지금 4마리. 요번에 제발 나오기를 바라고요. 탈것 같은 경우는 4마리 있으시고 지금 몇 트 도전이죠? 첫 트? 아, 첫 트. 이세마라 첫 트 도전해가지고 합성하기 전 지금 이 순간이 아마 쩡아님은 가장 떨리실 겁니다. 솔직히 첫 트만에 나온다는 거는 굉장히 운을 필요로 하는데 저도 첫 트만에 나왔기 때문에 제가 꼭 한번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 잼을 먼저 주고 요거 먼저 잼을 주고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이거는 뭐 기대값이 없어가지고 그냥 안 봐도 희귀. 자, 1회 먼저. 아, 제발 금빛 기둥 딱 한 번만. 이게 지금 재사용이 요번에 새로 생긴 거죠? 오, 좋아 좋아. 자, 두 번째 만에 일단은 금빛 기둥이 떴고, 제발 제발 빨간 거, 빨간 화면 하나만 주세요. 까비. 자, 하나만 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희귀 한 마리, 폴론키까지 해서 두 마리, 두 마리 가져가셨고, 자, 그러면은 이제 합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님 구독 감사합니다.
자, 한 개만. 지금 영웅도 도전할 게 한 번 있긴 있어요. 자, 두 개만. 에이씨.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 도전. 만약에 실패를 하면은 한 번 더 도전. 아니야. 제가 항상 요럴 때 요거를 했다가 영웅이 떠버리는 바람에 정작 중요한 전설 요거를 말아먹었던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마 제 방송을 많이 보셨다면은 아실 거예요. 자, 바로 갑니다. 제발. 왔다. 타이밍이다. 바로 갑니다.
아, 제발. 아, 제발 떠라. 첫트 도전. 역발상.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도 첫트만의 전설이 나왔습니다. 우리 본주님, 우리 쩡아님도 첫트만의 전설을 가져가셔서 앞으로 남은 취미생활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갑니다. 3, 2, 1. 제발. 제발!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자, 첫트만의 전설. 아, 정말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제가 갖고 있는 습격의 아우듬나 똑같은 게 나왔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와, 얼마만에 보는 전설이냐, 진짜. 진짜 얼마만에 보는 전설이야. 아, 눈물나, 씨. 그동안 얼마나 말아먹었냐고. 아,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아, 1타 만에 나왔어. 자, 근데 지금 본주님은 스나이퍼지 않나요? 잠깐만. 스나이퍼인데, 어허, 다이아는 없고. 근데 솔직히 이거는 그렇게 좋은 티어가 아니라서 한 번쯤은 돌려볼만 합니다. 이거는 지금 이게 거의 명예급이거든요. 거의 명예급이야. 명예 다음급. 뭐 공속은 똑같고. 아, 솔직히 한 번쯤은 돌려볼만 한데 이게 또 무리가 간단 말이지. 12,700이라서. 아, 드디어 드디어 똥손 벗어나나요? 진짜 최근 한 달 동안 이 똥손을 못 벗어나가지고 뭐 하는 족족 말아먹고, 아, 진짜 개인적으로 조금 힘들었습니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진짜 오랜만에 전설 이 눈 뜨는 걸 보게 되네요. 자, 한번 돌려봅시다. 13,300 다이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 번만 가볼게요. 어차피 이거 실패해도 한 번 더 돌릴 수가 있거든. 영웅 도전. 요거 한 번 가고 그리고 돌리고 마지막으로 영웅 한 번 더 도전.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래, 만약에 쩡아님 이번에 뭐가 나오든 무조건 확정하는 걸로 합시다. 자, 3, 2, 1. 나오면 안 돼. 이건 재물이니까 나오면 안 돼. 좋아. 아, 뭐야.
자, 오히려 좋습니다. 자, 오히려 좋아. 앞으로 하나만 더 있으면은 요거 명중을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좋아, 좋아. 오히려 장판 좋아요. 제발 스나이퍼로. 제발. 잠깐만요. 자, 무기가 7강짜리 푸서 그나마 다행인 게 팔 수가 있어. 귀속이 아니야. 문정 어차피 바꿔야 되고, 반지도 성군이니까 그냥 끼면 됩니다. 팔찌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이제 문장만 바꿔주면 되니까. 아니야, 아니야. 이런 생각 하지 말자. 무조건 스나이퍼 뜬다는 생각으로. 아니야, 아니야. 자, 갑니다. 제발. 스나이퍼. 갑시다. 제발. 번쩍! 오! 아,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전투의 스카디 스나이퍼로 딱 나왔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자, 이 옵션이 뭐냐면은 65%, 치확 7%, 스킬 데미지 10%. 아, 아주 좋은, 아주 좋은 티어의 스나이퍼가 딱 나왔네요. 옵션 죽여. 치확 7%, 스킬 데미지 10%. 이거는 뭐 끝났지. 이거 좋은 거야. 옵션 좋아, 옵션. 1.5 티어. 아, 다시 한번 우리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이거는 뭐 기분 좋게 확정하도록 할게요. 옵션이 개좋아. 자, 요거는 기분 좋게 확정을 딱 박도록 할게요. 자, 착용 한번 해봅시다. 와, 전투력은 990이 올라갔고, 요렇게 해가지고 33,000이 넘어갔습니다. 본주님. 아, 이거 뭐야, 외형도 바꿔야지. 자, 외형 이런 구닥다리. 자, 우리 본주님 앞으로는 요런 구닥다리 입고 다니지 마시고 요런 거 입으세요. 요런 거. 요런 거. 자, 빨간 쫄쫄이. 아, 얼마나 이쁩니까? 아, 이 빨간 쫄쫄이. 아, 뽐난다, 뽐나. 아, 멋지구만. 멋져, 멋져. 자, 그러면은 우리 본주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장비는 뭐 쓰시면 되고요. 장비는 쓰시면 되고, 이제 목걸이 정도? 목걸이하고 반지가 02니까 그래, 이건 좀 더 쓰자. 이제 목걸이를 조금 더 고강 노려보시면 될 것 같고, 악세도 5강짜리면 뭐, 그래, 무난하고요.
일단은 목걸이, 그리고 각인 같은 경우도 다 좋아. 솔직히 조금 이렇게 이빠진 게 있기는 하지만은 다 좋습니다. 이건 쓰시면 되고, 이제 두 번째를 좀 제대로 한번 맞춰 가시는 걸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건 뭐 이제 수집 꾸준히 해주시고요. 그런 식으로 일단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우리 쩡어님 축하드리고요. 자, 저는 그럼 기분 좋게 여기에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